완벽한 가스 감지 솔루션, 가스와 일산화탄소를 동시에 감지하는 제품 리뷰. 스타일과 안전성을 한 번에 일산화탄소 경보기로 두 마리 토끼를 잡아보세요. 작은 공간이라도 일산화탄소 누출은 무시할 수 없는 위험 요소입니다. 또한 기존 장비가 인테리어와 어울리지 않아 고민되시나요? 일산화탄소 경보기 ET기더도는 미니멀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서도 빛나며 미세한 가스까지 정확히 감지하여 여러분의 안전을 확실하게 지켜드립니다. 블랙 컬러의 원형 디자인은 트렌디한 인테리어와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컴팩트한 사이즈로 설치도 간편합니다. 사용자들은 설치 후 마음이 놓여요. 인테리어에 손상 없이 안전을 더했습니다 라고 만족스럽게 이야기합니다. 일산화탄소 경보기로 트렌디하면서도 안전한 공간을 완성해보세요. 안전도 트렌디하게 캠핑과 집안의 안전지킴이 브리즈문을 소개합니다. 캠핑이나 가정생활에서 미처 눈치채지 못한 위험, 바로 일산화탄소 누출 걱정이신가요? 게다가 배터리가 없어서 경보기를 제대로 사용하지 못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 해답은 바로 브리즈문 일산화탄소 경보기입니다. 캠핑은 물론이고 가정에서도 실시간으로 일산화탄소를 감지하여 위험을 알리고 배터리 세트가 포함되어 있어 전원 걱정 없이 언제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화이트 컬러의 슬림 디자인은 어디에 놓아도 잘 어울리며 사용하기에도 굉장히 편리합니다. 고객 후기에서도 경보음이 확실하고 배터리가 오래가서 실제 생활에서 큰 도움이 되었다는 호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브리즈문 일산화탄소 경보기로 가족의 안전을 업그레이드하세요. 안전한 삶의 파수꾼, 신우전자의 가스 누설 경보기를 소개합니다. 매일의 일상 속에서 가스 누출을 눈치채지 못하고 불안함에 떨고 계신가요? 화재의 위험성 때문에 잠 못 이루는 밤은 이제 그만. 신우전자의 경보기는 LNG, LPG, 도시가스를 초고속으로 감지하여 여러분의 소중한 일상을 안전하게 지켜드립니다. 믿고 쓸 수 있는 국산 제품으로 잠재적 사고를 미리 방지해 가족의 안전을 보장합니다. 사용자들께서는 이 빠른 감지 속도에 안심하고 사용하고 계십니다. 지금 신우전자로 안전한 홈환경을 만들어 보세요.